자, 반갑습니다. 동네형 토익의 동네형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시월 십삼 일 토익 기출 변형 문제 중에서 아, 난이도가 조금은 높았던 문제 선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보신 이후에 추가적인 포인트까지 많이 준비했으니까 꼭 여러분들 것으로 숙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우선 can이라는 조동사가 보이네요. 조동사. 그죠? 자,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자리가 되겠죠. 동사 원형이면서 그 뒤에 자동차 구매라는 purchase의 목적어를 수반할 수 있는 타동사를 골라줄 수 있는 문제인데, 자, 에이번의 commit부터 D번의 finance까지는 모두 타동사의 용례를 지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해석이 필요할 터인데, 자동차 구매를 blank 해줄 수 있는 대출 프로그램이죠. 이게 가장 큰 힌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출 프로그램이니까. 그러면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D번에 좀 마킹해 주셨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자동차 구매를 하는 데에 있어서 자금을 융자해 줄 수 있는 또는 자금을 조달해 줄 수 있는 대출 프로그램은 이용 가능합니다. As long as 뭐뭐 하는 한의 부사절 접속사죠. 그래서 통상적인 자격 조건이 충족되는 한 어, 대출 프로그램이 이용 가능하다. 즉 자금을 갖다가 조달해주고 융자해줄 수 있는 finance의 동사 정답 D번 처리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번의 commit은요, 어, 수동태로 주로 출제하죠. 능동보다는. 그래서 be committed to 명사라든지 동명사의 ing 수반하면서 뭐뭐에 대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다, 헌신하다, 전념하다의 뜻을 지님으로 에이번은 탈락이 되겠습니다. 자, B번 concern은 명사도 있지만 동사로 쓸 때는 뭐뭇을 걱정스럽게 하다, 걱정시키다, 영향을 미치다, 관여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역시나 B번 탈락이고, 문제는 C번의 reserve인데 reserve는 예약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blank 뒤쪽에 자동차 구매와 연결해서 보신다면 어, 자동차 구매를 여, 예약할 수 있는 대출 프로그램이란 뜻이 되기 때문에 어, 자동차 구매를 예약할 수 있는 프로그램? 왠지 막 될 것 같죠, 그죠? 그런데 이 해당하는 문장에서는 앞쪽에 대출 프로그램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죠? 대출 프로그램이 뭐예요? 특정 개인이라든지 업체에 부족한 자금을 대주고 그에 상응하는 이자를 취하는 그런 구조, 그런 구조를 가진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finance로 가주셔야죠. 자동차 구매를 단순히 예약하는데 다, 대출 프로그램을 이용하기보다는 자동차 구매에 대해서 자금을 일단 융통해서 대줄 수 있는 대출 프로그램이 적합하니까 정답은 finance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C번의 reserve 마킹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아, 대출 프로그램이 주어로 나왔고 결국에는 어, 대출을 해줄 수 있는 어떤 주체가 나왔기 때문에 finance가 정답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reserve 포인트도 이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추가적인 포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A번의 오답보기인데 commit은 수동태로 출제를 많이 하죠. be committed to 또는 be dedicated to 또는 be devoted to, 명사, 동명사 ing 수반하면서 뭐뭐에 대해 헌신하다, 전념하다, 혼신의 힘을 다하다라는 그런 강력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어휘가 명사형으로 바뀌어서 commitment라든지 dedication 또는 devotion이라는 명사형으로 바뀐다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전치사 to와 동반돼서 토익에는 출제를 많이 하더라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뜻은 뭐뭐에 대한 헌신과 약속이라는 뉘앙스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기 중에서 concern이 나왔죠. 명사로 우려라든지 걱정이라든지 문제라는 뜻을 지니기도 하지만 동사로 쓸 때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걱정스럽게 하다, 영향을 미치다, 관여하다, 관련되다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예문 같은 경우는 voice라는 타동사 뒤쪽에 concerns 목적어로 명사 형태를 취한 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뭐뭐에 대한 어, 걱정이라든지 우려라는 뜻으로 역시나 전치사 about과 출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예문을 준비해 봤고요. 두 번째 예문 같은 경우는 동사가 수동태로 바뀌어서 be concerned about, 역시나 about이라는 전치사와 함께 동반되면서 뭐뭐에 대해서 우려하다, 걱정하다, 관심을 가지다라는 뜻을 지닙니다. 물론 for라든지 over의 전치사와 함께 수반되는 경우도 있지만 토익에 한해서 빈출로 보면 be concerned about이라고 해서 about을 채워주거나 또는 앞쪽에 수동태의 동사 be concerned를 채워주는 문제 역시나 출제된 바 있고요. be concerned that절로 출제한다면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절이 온다라는 거, 그리고 with의 전치사와 함께 쓰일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답 보기로 reserve를 갖다가 마킹한 친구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예약하다, 보존하다, 그리고 권리 따위를 가지다의 측면을 가져요. 그리고 reserve A for B, B를 위해서 A를 예약하다라고 나오고요. 예약하다라는 뜻일 때는 아, 목적으로 테이블이라든지 room, 방을 예약하다, place, 특정 장소를 예약하다, seat의 좌석을 예약하다, 티켓 또는 flight의 항공편을 예약하다의 뉘앙스로 이 해당 목적어와 주로 출제를 많이 합니다. 아, 물론 다달이 외울, 달, 달달만 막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reserve와 목적어는 아, 너무나 연결고리가 자연스럽기 때문에 참고로 해서 아, 이런 목적어와 잘 출제를 하는구나 정도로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뭐 할 권리를 가지다 라고 해서 reserve the right to 하게 되면 to 부정사 할 권리를 가지다라는 숙어적인 포인트로 역시나 채워주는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right를 채워주는 문제, 그리고 앞쪽에 reserve를 채워주는 문제 역시나 출제된 바 있고요. 명사형으로 reservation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예약이란 뜻으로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물론 예약으로, 예약이란 뜻으로 출제를 많이 하지만 의구심이란 뜻도 있습니다. 요거 나오면 또 초보자분들이라든지 입문자분들 같은 경우는 백 번 다 틀려버리죠. Have reservations about something 하게 되면 이 자체의 reservations를 예약으로 해석하게 되면 뭔가에 대해서 예약을 가지다라는 뉘앙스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어, 많이 틀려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have reservations about something에서 이 reservation이라는 명사는 의구심이라는 뜻으로 출제합니다. 그래서 뭐뭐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다, 망설이다 또는 불확실하다, 이런 측면으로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같은 포인트로 be doubtful that절 주어 동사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가 되겠는데 finance가 나옵니다. 명사로 재정금융이라는 뜻이 되겠는데 이 finance는 우리 뭐 우리나라에도 많죠. finance사라든지 뭐 capital사라고 해서 개인이라든지 기업에게 어, 돈을 빌려준 다음에 소정의 어떤 이자를 갖다가 분할해서 받는 구조를 취하죠. 아, 하지만 이 finance사는 아, 우리나라 어떤 기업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에게도 어찌 보면 있습니다. 엄마 finance, 아빠 finance, 혹은 아빠 finance, 엄마 finance. 그래서 어, 대학생분들 중에서 물론 아르바이트를 통해 가지고 자기가 어, 자금을 융통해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어, 때에 따라서는
엄마! 나 토익 보러 가게 오, 오만 원만!
이런 친구들도 존재하죠, 많이. 어, 사실상 부모님의 자금을 조달받는다라는 행위는 나쁜 건 절대 아닙니다. 받을 수 있을 때 굉장히 땡겨 쓰셔야 됩니다. 다만 상대는 어떤 이자를 갖다가 갚아야겠죠. 물론 형편이 지금 어, 취업 준비를 하신다면 자금적으로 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결여가 좀 됐죠. 결핍이. 그래서 이제 자금을 융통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빨리 토익을 졸업을 갖다가 해서 토익을 더 이상 거들떠 보지 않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기업이면 기업이고 사업이면 사업. 근데 실질적으로 토익 공부하시는 분들 사업보다는 기업에 취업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좋은 곳에 어, 취업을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어, 상응되는 어떤 이자보다 더욱더 큰 가치를 부모님께 선사해드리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고요. 짧으면 뭐 몇 개월, 길면 뭐 일 년 단위도 될 수 있어요. 뭐 운동부 출신인데 공부를 이제 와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어, 꼭 빨리 조금 열심히 하셔가지고 어, 목표 점수 달성해가지고 네, 빨리 이제 토익책 그냥 갖다 버리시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어, finance는 그래요. 명사로 재정이라든지 금융의 뜻을 가지고요. 동사로 쓰일 때는 뭐뭐의 돈을 융통하다, 융자하다, 자금을 조달 또는 공급하다 라고 기억해 주시고요. 특히나 financial 이게 더욱더 출제를 많이 하죠. 그래서 재정의, 금융상의, 그리고 형용사 뒤쪽에 목적어로 취하는 구조 보면 서비스라든지 advisor, support 또는 division이라는 부서, 그래서 support와 division까지 아, 이런 목적어와 출제를 많이 하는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